아라베스크.
아라베스크. 오늘은 할로윈데이를 맞아 중성마녀 코스프레를 해봤답니다. 음, 응순임당.
음, 핸더성에 온 걸 환영해요.
만나서 반가워요.
난 마카오.
저는 조마예요. 사이좋게 지내요.
음?
얘야. 인생이란 원래 자기 생각대로 되지 않는 법이란다. 그래서 인생이 재밌는 거 아니겠어? 잘생긴 왕자님이 나타나서 아름다운 공주님을 구해준다는 옛날 이야기는 이제 질릴 때도 됐지. 음? 이렇게 성질 급하고 물불 안 가리는 녀석은 내 스타일이
아닌데. 내 말이 얼굴만 잘생기면 뭐해. 난 역시 쿨한 남자가 좋더라.
음.
꺼져라.
다음에 만날 때 세상에서 제일 쿨한 남자로 만들어주지.
응순임당.
핸더성에 오신 걸 환영해요. 마카오!
조마.
마카오! 제 영혼의 단장 마카오가 왔습니다. <laughs> 야, 꽃, 고추 괜찮니?
어, 고추 괜찮아.
음. 보여주지, 우리의 파두들을. 필요해. 아라베스크.
근데 나 진짜 너무 잘 어울린다. 나 실물보다 이게 나은 것 같아. <laughs>
조커 뽑기. 조커 뽑기를 할게요. <laughs> 조커 뽑기를 하겠습니다.
내 얼굴이 안 나왔어.
왼쪽에서 두 번째.
나 앉으면 안 돼? <laughs> 뭔데?
난 역시 쿨한 남자가 좋더라.
갑자기 어쿨피스 어디서 났어? 근데 내가 그
필요해. 저 의상 이거 치마 만든 거 자랑하러 좀 가지고 올 테니까 소통 부탁드려요.
음, 음. 응, 응.
처음에 제가 만들었다가 실패한 버전.
이게 더 괜찮은데?
음.
위에다가 올리니까 괜찮은데?
다음 거는 무엇이냐? 대충 느낌만 이게 있었어요, 여러분.
아, 아 이렇게? 아, 아, 아 이거 아쉽다. 잘해서 했으면 훨씬 진짜 더 괜찮았을 텐데.
얘야. 할로윈이란 아직 끝난 게 아니란다.
아, 씨.
음.
조마!
마카오!
응순임당.
강대불씨고요. 소감 한마디 말씀하시고 꺼져라.
알았다.
음.
음.
마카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
마카오 아주 주지가 튼튼하네요.